명작동화그림책 곰동산과 토끼동산. 어느 한 산기슭에 강 하나를 사이에 두고 알뜰하고 부지런한 토끼들과 힘자랑밖에 모르는 우둔한 곰들이 살고 있었어요. 토끼동산은 해마다 꽃이 피고 열매가 주렁졌지만 곰동산은 꽃나무 대신 잡초만 무성하였답니다. 새봄이 오자 토끼들은 겨울내 정성껏 키운 애기나무들을 산에 옮겨 심었어요. 애기나무야, 물을 많이 먹고 어서 어서 무럭무럭 자라거라.
우리가 거름도 많이 주면 빨리 자라게 될 거야.
그런데 곰동산은 왜 저렇게 잠잠할까?
저 애들이 아직도 잠을 자고 있는 게 아니야?
토끼들이 곰동산 쪽에 대고 입을 모아 소리쳤으나 누구도 내다보지 않았어요. 깡충깡충 다리를 건너 곰동산으로 달려간 토끼들은 창문을 콩콩 두드렸어요. 얘들아, 이젠 그만 깨어나!
응? 자, 아직도 정신없이 자고 있다니.
곰들은 토끼들이 한참이나 창문을 콩콩 두드려서야 부시시 일어났어요.
이건 누가 시끄럽게 남의 단잠을 깨우는 거야?
어서들 일어나. 봄이 왔어.
뭐? 봄이라고?
몸집이 제일 큰 형님곰이 부시시 일어나더니 목을 빼들고 창문을 내다보았어요. 응달 쪽에는 아직 흰눈이 조금 남아있고 군데군데 얼음도 깔려 있었어요.
저기 눈과 얼음이 남아있는 게 안 보여? 아직은 겨울이란 말이야.
토끼들은 하도 어이가 없어서 돌아서고 말았어요. 이렇게 바쁜 봄철에 잠만 자다가 어쩌려고 그럴까?
자네들을 위해서 그러는데 정말 한심해.
토끼들은 모두 힘을 합쳐 흥겹게 일을 했어요. 양차, 양차! 떠들썩하게 일을 하는 소리가 건너편 곰동산까지 흔들어 놓았답니다.
그 바람에 곰들은 더는 잠을 잘 수가 없어 모두 일어나
시끄러워.
하며 기지개를 켰어요.
그까지 손가락 같은 나무 뭐나 나르면서 소란스럽기란 젠장.
어정어정 밖으로 나온 곰들은 토끼 동산에 대고 소리쳤어요.
원참, 곧다이 나무 뭐 하나에 둘 셋씩 붙어 소란을 피우다니!
곰들은 나무를 뿌리채로 닝큼닝큼 뽑아던지며 힘자랑을 하기 시작했어요. 토끼들은 너무 안타까워 발을 동동 굴렀어요. 그만둬! 나무는 한 그루도 심지 않으면서 왜 마구 뽑는 거냐?
<laughs> 털처럼 흔한 게 나무인데 남이야 뽑든 심든 별 걱정.
동생 곰들도 신이 나서 몇 그루 남지 않은 나무마저 다 꺾어버렸어요.
야, 그러다간 곰동산이 본대산이 되고 말겠어.
토끼들이 안타깝게 말했으나 소용없었어요. 햇볕이 쨍쨍 내려 쪼이는 무더운 여름이 왔어요. 토끼들은 돌들을 날라다 강기슭에 돌담을 쌓았어요. 장마철에 강물이 넘어나지 않게 일손을 다그치자. 그러나 곰들은 그늘을 찾아다니며 낮잠만 잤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꽈르릉 꽝꽝 무섭게 번개가 치면서 온종일 소낙비가 쫙쫙 쏟아져 내렸어요. 집안에서 낮잠을 자던 곰들은 번개 소리에 놀라 밖을 내다보다가 깜짝 놀랐어요. 산사태가 났어요! 여기저기서 곰들의 아우성 소리가 들렸어요. 산골물이 폭포처럼 밀려 내려오고 뒤따라 흙이며 돌들이 빗물에 씻겨 내리며 곰동산에 산사태가 났어요. 나무 한 대 없는 벌거숭이 산이라 넘쳐나는 산골물을 막을 수 없었거든요. 넘실대며 불어나던 강물까지 밀려와 곰네 집들은 둥둥 또 내려가기 시작했어요. 온종일 내린 비에 곰동산은 물바다에 잠겨 뒤죽박죽이 되었답니다.
우릴 좀 살려줘.
물에 빠진 곰들은 여기저기서 허우적거리며 급해 맞아 소리쳤어요. 토끼들이 달려와 밧줄을 던져 주어서야 곰들은 겨우 목숨을 건졌어요. 밧줄을 꼭 잡아라! 사풍치는 흙탕물에 떠내려가는 곰동산과 큰 비에도 끄떡없는 토끼동산을 바라보며 곰들은 눈물을 뚝뚝 흘렸답니다. 잘못을 뉘우친 곰들은 나무도 심고 강둑도 쌓으며 구슬땀을 흘렸어요. 마음 착한 토끼들이 곰들을 도와 나섰답니다. 얼마 후 곰동산도 토끼동산 못지않게 그 어떤 큰 비에도 끄떡없는 아름답고 살기 좋은 보배동산으로 되었답니다.